부모가 가르쳐야 자녀가 잘한다. 부가자잘. 안녕하세요. 박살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음, 세 자리수를 공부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그 학생들이 일 학년 때까지 두 자리수를 배우거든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이제 백의 자리까지 배우는 겁니다. 물론 요즘 하도 많이 공부를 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경우도 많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어떤 내용을 뭐 새로운 것을 설명하기보다는 어 제가 그래서 좀 그 나중에 공부할 때 어떤 중요한 팁에 관한 게 하나 보여서 그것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예, 저는 고등부 강사거든요. 예, 고등부 전문 강사인데 어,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학생이 중학교 때 요것만 잘 돼 있어도 고등학교 공부하는데 참 어려움이 없을 텐데, 이런 아쉬움들 있죠. 그럼 또 한 단계 더 가면 중학생들을 가르칠 때, 아, 이 학생이 초등학교 때 이것만 잘하고 넘어왔어도 중학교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없는데, 이런 아쉬움들이 들 때가 많죠. 그래서 어, 요 단원에서는 어, 제가 나중에 고등학교 때 활용하면 좋을 뭐 내용이 하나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자릿수가 이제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이 자릿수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많은 뭐 문제집 같은 데서는 가로로 씁니다. 문제집 설명을 위해서. 근데 저는 가로보다 자릿수 개념이기 때문에 세로, 세로로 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권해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세로로 써야지 자릿수가 바뀌는 게 확실하게 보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가로로 예를 들어서 썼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잘 안 보이는 거죠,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세로로 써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세로로 보게 되면 확실하게 일의 자리에서 어, 구에서 하나 커지니까 자릿수가 하나 커지는구나. 이렇게 자릿수가 커지는 게 보이거든요. 세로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 세 자릿수니까 몇, 간단하게 몇 개만 확인할게요. 구십일부터 한번 써볼까요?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점점점점, 구십구. 자, 하나 커지면 백. 이렇게 보이겠죠? 자릿수가 하나 커지는 게 보이죠? 십씩 커지게 한번 해볼까요? 뭐 십, 이십, 삼십, 그 다음 뭐 구십, 그 다음 구십에서 십이 커지면 네, 세 자리 수인 백이 되겠죠. 이렇게 자릿수를 설명하시면서 세로로 쓰는 게 훨씬 더 좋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어, 왜냐면은 고등학교 문제 이제 풀다 보면은 에, 가로로 쓰는 것보다 세로로 써야지 되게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내용은 지금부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로로, 세로로, 세로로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뭐 세 자릿수가 처음 나오는데 뭐, 뭐 그런 얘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세 자릿수인데 너희가 이미 세 자릿수는 아는 게 있어. 많이 쓴 게 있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뭐요? 백 점. 백 점이라는 말을 어, 세 자릿수를 안 배워도 이미 아마 배웠을 것입니다. 어, 이렇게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 음, 너희가 문제를 다 맞추면 몇 점이야? 백 점. 요 백 점이 바로 세 자릿수야. 근데 나는 너가 시험 성적이 백 점인 것도 참 좋지만 건강 백 점, 성품 백 점 이게 훨씬 더 좋아. 이렇게 <laughs> 얘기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예, 어렸을 때는 예, 시험 점수도 중요하지만 건강, 성품 이게 더 훨씬 중요하잖아요. 네. 어, 그 다음 읽는 거 한번 잠깐 한번 확인을 할게요. 어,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음 십은 어떻게 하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아, 일, 이, 삼, 사 여기에 십만 붙이면 되는군요. 그런데 유일하게 일만, 일, 십이 아니라 십으로 쓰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그냥 백은 또 어떻게 하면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 백을 붙이면 되겠죠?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아, 다른 건 전부 다, 어, 그 수에 백을 붙이면 되는데 일만 유일하게 백이 아닌 백이라고 쓰는데요. 어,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겠죠. 왜 십하고 백은 일, 십, 백이 아니고 십, 백이냐고 물어볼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점점 점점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알겠지만은 수학에서는 자주 쓰는 것은 생략을 합니다. 십, 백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저희가 일, 십, 백이라고 안 쓰고 십, 백이라고 쓰는 거죠. 아, 지금 순서를 제가 헷갈려 갖고, 예. 자, 그러면, 음, 음, 요 정도 내용만 설명을 해주시면, 아니, 좀 아시면, 어, 요 단원 가르치실 때 큰 어려움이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세로. 자릿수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로로 쓰는 게 효과적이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럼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부, 가, 자, 잘. 오늘 수업 끝!